어떤 명령을 찾을 때 어, where is라고 어, where is 이 명령을 사용합니다. 자, vi 많이 사용하는 vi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Where is vi? 네, bin에 vi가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bin으로 이동을 해서 vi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vi 명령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which is whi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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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which is which is vi 아 which 아 vi 네, which군요. 이렇게 해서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거 한번 찾아볼까요? df 찾아볼까요? Which df where where is df? 예, bin의 df 이렇게 나오네요.